이렇게 했어. 이렇게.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오, 멋있는걸. <laughs> 재밌다. <laughs> 그래, 그래. 너도 봐. 이렇게. 아치! 어? 어? 왜 그래? 뭐야? 오! 으아, 진짜 웃기다. 이렇게 터트려 보아. 어, 뭐야? 어? 왜 안 터져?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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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나 좀 꺼내줘! 안 돼! 어? 나 좀 꺼내줘! 아, 이렇게 해서. 자, 간다! 터져버려라! 나 좀 꺼내줘! 이렇게 터져버려, 터져버려라! 안 돼! 나 좀 꺼내달랄까! 아, 진짜! 이렇게, 이렇게. 아우, 진짜. 어떻게? 나 좀 꺼내줘! 어? 아, 그거야. 이걸로 터트려라. 어? 이런? 우리도 갇혀버렸네? 어? <laughs> 왜 그랬니? <laughs> 미안해. <laughs>